오늘은 이 광명시에 있는 오리 이원익 그 선생님의 이 유적지를 우리가 오늘 왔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 그 광명시 영화인 총연합회 우리 수석 부회장님이신 황민성 씨가 경기도의회 그 표창장을 오늘 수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축하차 오늘 왔습니다. 자, 우리 수석 부회장님.
네.
그 오늘 이 경기도 의회 이 표창장 그 뿐만 아니라 이번에 그 이제 의인 광명 의료인 그 광명상도 받았고, 그래서 어떻게 해서 이런 그 상을 받게 됐죠?
예. 아, 제가 그 지난달 9월 11일 날 당진시에 있는 한진포구에서 그 선착장에서 물에 빠져서 의식을 잃는 그런 두 여인 여성분들을 제가 이제 수용을 해서 구출을 하고, 그 당시에는 그 숨이 멎었었는데 제가 심폐소생술을 해가지고 그분들을 좀 다시 새 생명을 얻게 한 그런 대가로다가 광명시장님께서는 의로운 광명시민상을 주셨고, 예, 오늘은 이제 경기도의회 의장님께서 의인상을 또 이렇게 유서 깊은 우리 오리 이원익 선생님의 고택에서 그리고 충현박물관에서 이렇게 수상을 하게 돼서요.
네. 광명시상.
감사드리고요. 더더욱 우리 사회와 그리고 우리 국가를 위해서 또 우리 지역사회를 위해서 많이 공헌하는 그런 뜻으로 알고 더 열심히 잘 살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저 영화인연합회 우리 나기수 의장님께서 직접 오셔서 또 형수님도 같이 오셔서 저한테 이렇게 축하해 주셔서 이 깊어가는 가을 날이 정말 뿌듯하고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잘 살겠습니다.
아유, 네. 하여튼 우리 그 저 광명시 이 영화인 총연합회 이 자랑입니다.
어우, 자랑이지.
네, 고맙습니다.
어우, 진짜.
축하합니다.
네,
이렇게 훌륭한 분이 광명시에 계시다니.
네.
고맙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영광이에요.
네.
우리 회장님, 수석 부회장님 아란게 따봉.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예, 우리 장무시 영화 배우님도 함께 해주셔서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따봉.
감사한 마음 갖고 오래오래 간직하겠습니다.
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9월달 당진 한진포구에서 그 익사 직전에 있는 그 두 사람을 구했어요. 100m 정도 헤엄쳐 가가지고. 그래서 의장님이 여러분들 앞에서 시상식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기간이 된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모르겠지만은 많은 것을 우리가 본보기로 또 이렇게 그 광명에 사시면서 자랑스럽게 광명 시민들이 자랑스럽게 여러분들 앞 시상 오늘 표창을 받게 됐어요. 그래서 일단 상 받는 거 보면은 축하해주고 박수 한번 힘차게 쳐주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저는 사실은 오늘 우리 광명의 의인 우리 황민성 씨가 광명시 영화인 총연합회 수석 부회장님이십니다. 그리고 나는 광명시 영화인 총연합회 회장입니다. 저는 이제 연극 영화 배우이자 KBS 탤런트인데 평생을 이 연극 영화 이 방송에 이게 지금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현역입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너무 반가운데 앞으로 혹시 연기자가 되고 싶다든가 이런 분이 계시면은 광명시에 영화인 총연합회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저희들한테 그 연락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성실하게 지도도 해주고 안내를 내가 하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큰 상인 권위가 있는 상인데요. 그저 대종상 1985년 대종상 남우조연상을 수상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선조 임금이 평양으로 피난을 가는데 피난길이 너무나도 선조 생각할 때는 암담했던 거죠. 왜냐하면 백성을 두고 명나라로 떠나가려는 그 소문이 파다했기 때문에 백성들이 서울에서 경복궁을 떠날 때도 돌파면 했거든요. 북한 사람들은 당시도 그랬던 것 같아요. 너무 성질이 와일드해서 틀림없이 임금이 가면 임금이 나라를 버려 도망간다 해서 돌파면 나올 것이다. 그걸 무마시키기 위해서 먼저 그걸 무마시키기 위해서 이 도순절사 이원익을 먼저 보냈어요. 근데 북한에서는 이원익 대감이 너무 이름이 높았어요.
황원도 저 황해 평안북도 목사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너무나 유명했어요. 그래서 번제 갔을 때 그 임금을 잘 모시고 백성들한테 절대 군림하지 않는, 요즘 말로 하면 갑질하지 않게 전부 이해와 설득을 통해서 정부 일을 도와달라 하는 그런 공 때문에 그 옆에 그 평양에 살고 있는 서리들이 개인 돈을 모아서 이 그림을 그려줬다. 그래서 생사당을 지어놨는데 이분 성질에 남이 너무 과찬하는 걸 싫어했거든요. 아들을 시켜서 가서 사당을 부시고 이해를 시키고 기념되는 게 뭐 있으면 하나. 문서들이 전부 한문으로 했어요. 한문을 잘 읽어주시겠어요?
예, 표창장 성명 황민성. 귀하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해 왔을 뿐 아니라 사회복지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0년 10월 27일 경기도의회 의장 장현국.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기 앞쪽 좀 한번 봐주시고요. 자, 촬영하겠습니다. 오른손으로 밑에만 딱 봐주시는 거예요. 예. 자, 앞쪽 카메라 봐주시고요. 자, 촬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